SBS 미운 우리 새끼 에서 임영웅 어머니, 자신의 생일날 눈물겨운 진심 어린 고백? 아무도 모르게 고국을 떠나는 고뇌. 임영웅은 어머니를 안고 눈물을 흘렸다. 촬영장의 관객들도 눈물을 참지 못했다. 안녕하세요 관객 여러분. 임영웅의 뉴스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최근 SBS 방송 삼십이 주년을 맞아 프로그램 미운 우리 새끼 가 연예계 유명 연예인들의 부모가 참석한 가운데 르포르타주 녹화를 진행했습니다. 임영웅의 어머니도 자녀들이 연예인이 되면서 그들의 삶이 어떻게 변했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기 위해 특별 초청된 게스트 중 한 명이었습니다. 특이한 것은 임영웅 어머니의 생일에 맞춰 촬영된 미운 우리 새끼 프로그램이어서 제작진이 밝힌 감동적인 사연이 많았습니다. 팬들은 임영웅과 그의 어머니가 아버지가 일찍 돌아가셔서 젊었을 때 꽤 힘든 삶을 살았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임영웅의 어머니는 포천에 있을 때 가족이 소득을 올릴 수 있도록 미용실을 차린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당시 임영웅은 아직 어린 나이였지만 말을 잘 통하는 성격이어서 늘 어머니를 도와 일을 했습니다. 임영웅의 어머니는 아들 얘기를 하자 눈물을 흘렸습니다. 임영웅 어머니는 영웅이 아주 추운 겨울날 학교에 갔다 온 기억이 있다며 어린 아들의 모습을 보고 포천을 떠나 더 좋은 직장을 얻으려고 생각했다고 말했습니다. 이후 임영웅 어머니는 일을 하러 서울로 올라갔지만 여러 문제가 발생했고 생활비가 너무 많이 들어 임영웅 어머니는 포천으로 돌아가 미용실에서 일했습니다. 임영웅의 어머니가 서울로 올라올 무렵 임영웅은 할머니와 함께 있었고 그는 할머니의 말을 잘 따랐습니다. 어릴 때부터 어머니를 속상하게 한 적이 없는 임영웅은 오히려 가족에게 효도했습니다. 임영웅이 외할머니와 어머니를 눈물을 흘리게 한 것은 왼쪽 뺨에 십삼 바늘을 꿰매야 했던 때뿐이었습니다. 그 상처는 임영웅의 얼굴에 기억될 만한 흉터가 되었고 그도 그것 때문에 부끄러움을 느끼지 않았습니다. 엠씨 신동엽은 임영웅 어머니가 털어놓은 이야기를 듣고 가슴이 벅찼습니다. 엠씨 신동엽은 임영웅이 가족의 자랑이라고 주장했습니다. 임영웅은 경력과 돈이 있어도 다른 사람들을 대하는 태도를 바꾸지 않았습니다. 팬들은 임영웅 어머니의 이야기를 좀 더 자세히 들을 수 있도록 임영웅 어머니의 미운 우리 새끼의 임영웅의 인터뷰가 곧 방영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오늘의 소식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